자, 안녕하세요. 믿고보는 횟집티비의 횟집실장입니다. 자, 오늘도 제가 할 거는 전어입니다. 전어인데 오늘은 새꼬시가 아니라 뼈를 발라내고 살만 뜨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전어 같은 경우는 장가시가 많아갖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장가시 없애서 없애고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손질은 동일합니다. 머리, 내장, 지느러미. 참, 머리랑 내장이랑 지느러미 제거를 했고요. 제가 전에랑 틀리게 손질한 게 뭐냐면은 비늘을 먼저 안 쳤어요. 그 이유는 제가 어, 손질을 하고 나서 비늘 치는 것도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비늘을 안 쳤고요. 지금 뭐 비늘을 쳐보도록 할게요.
자, 마지막 하나 남았고, 이거는 설명을 좀 드리면서 할게요. 왜 비늘을 제가 마지막에 치느냐면은 <clears throat> 처음 저는 어, 머리 자르고 어, 모듬지게 이렇게 척추를 끊어주고 그 다음에 비늘을 쳤잖아요. 그리고 머리 자르고 내장 자르고 지느러미 자르고 했는데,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어, 처음부터 머리, 내장, 지느러미 자르고 바로 비늘을 쳐버리니까 이 척추를 끄는 단계를 안 해도 돼서 약 조금 빠르다는 거. 하지만 살짝 단점이 있다면 손잡이 부분이 없어갖고, 원래 머리가 손잡이 역할을 해야 되는데 손잡이 부분이 없으니까 이 내장 사이에 손을 집어넣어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약간 조금 빠르다는 겁니다, 그냥. 네. 자, 그러면은 안에 한 번 더 닦아주도록 할게요. 자, 안에가 깨끗하게 손질이 됐죠. 그럼 이거를 물기를 빼고 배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어 물기 제거 해주도록 할게요.
자, 이런 식으로 손질을 다 했고요. 오로시를 해야겠죠. 뼈를 빼려면 간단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다이묘 오로시를 해요. 다이묘 오로시를 해요. 저 같은 경우는. 자, 이런 식으로 다이묘 오로시를 해주면은 뼈가 다 나오죠. 자, 이런 식으로 다이묘 오로시를 했고요.
이 뼛속 안에 있는 피까지 쫙 빼주기 위해 한 번 더 짜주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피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자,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손질을 다 했고요. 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어는 그냥 얇고 길게 썰어줍니다. 아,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, 이렇게 손질을 해도 잔뼈는 있어요. 보시면은 갈비대, 갈비대에 뼈가 남아있습니다. 보시면 까칠까칠해요. 뼈가 있어갖고 이 갈비대까지 제거를 이렇게 해주셔야지 완전히 뼈가 없는 상태예요. 근데 이 음, 완전히 뼈가 없이 드시고 싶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 잔뼈를 잘라내 주셔야 돼요. 이렇게.
이런 식으로. 그래서 보통은 이 갈비대까지는 잘 안 잘라주고요. 약간 초밥, 초밥 쌀 때만 이 갈비대를 제거해서 초밥을 싸주고 하죠. 자, 그러면 나머지도 썰어보도록 할게요. 확실히 여기 뼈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틀리네. 쓰는 느낌 자체도 틀려요. 자, 이런 식으로 전어 뼈 빼서 회로 어, 썰어 봤고요. 자, 가까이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면은 전어 뼈를 뺀 회입니다. 자, 보시면은 확실히 어제 제가 세꼬시를 쓴, 어, 회보다 기름기가 조금 덜 없어요. <clears throat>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다이묘 오로시를 한번 하고 나서 한 번 더 닦아줬기 때문에 거기서 기름기가 좀 빠졌기 때문에 어, 세꼬시보다는 기름기가 살짝 덜하긴 하지만 음, 깔끔하게 어, 손질을 했죠. 자, 그리고 여기서 꿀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, 아, 뭐 기름기 있는 거 많이 없어도 상관없다, 뭐 더 탱탱하게 쫄깃쫄깃하게 드시고 싶다 하시면은 어, 이 회를 아까 전에 다이묘오로시 하고 나서 피를 빼기 전에 찬물로 어, 어, 얼음물로 한번 싹 해주시면은 살이 더 탱탱해져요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더 식감도 좋고 맛도 좋아집니다. 그거는 개인 취향 차이니까 어, 자신에게 맞는 취향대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전어 뼈 빼고 회 쓰는 방법이었고요. 어, 구독하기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